엄마 뭐에, 뭐에 쓰는 거지? 뭘산 거지? 싶으실텐데요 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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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원래 테니스 못 치는 사람이 장비빨 세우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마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새로운 콘텐츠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이름하여 월말정산 <laughs> 월마다 제가 구매한 쇼핑리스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리스트 중에서도 마음에 들었던 아이템들이 몇 개만 딱 꼽아가지고 추천 및 정보 공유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 저의 아주 꿀 같은 쇼핑리스트들을 월마다 잘 모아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겁니다. 뭐, 뭐에, 뭐에 쓰는 거지? 뭘산 거지? 싶으실 텐데요. 요거는 애플 필러입니다, 여러분. 귀엽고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나요? 얼마였냐면은 배송료 포함해서 35,500원이었어요 얘가 진짜 <laughs> 엄청나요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사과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가드가 있죠? 이건 진짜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는 빼주면은 칼날이 나오고요 딱 빼주면 뾰족뾰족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얘를 꽂아주기만 하면 여러분들은 아마 소리를 들으실 겁니다 이제 왜냐면 저 이거 처음 사고 집에서 혼자 하는데 혼자 환호했잖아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꽂아요 탁 꽂혀요 그리고 돌립니다 여러분 <웃음> <웃음> 순식간에 과일 껍질이 깎였어요 너무 재밌지 않아 이거? 이거 봐 이렇게 깎였어 깎였습니다 어, 장난 아니잖아요난이 원리가 너무 신기한 거야 이게 안에 스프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찹 달라붙어 그 모양에 맞게 겉에만 깎아주는 건 거예요 너무 신기한 거지 이거를 사고 오빠한테 보여주느라 오빠가 그날 과일 한 다섯 접시를 먹었어요 그래 <laughs> 배도 되고 딱복 있죠 딱딱한 복숭아 이런 것도 잘 된다고 해요 근데 참외 같은 것도 될줄 알고 한번 해봤는데 참외는 이 고정이 안돼 안에가 물렁물렁하잖아 그래가지고 이게 헛돌더라고요. 관리하는 방법도 쉬워가지고 물로 세척하고 이때 물로 세척하고 칼라를 빼가지고 세척하고 넣고 한다고 하는데 부러질 것 같더라고 이게 그래서 이거를 그냥 들어서 여기 물로 닦고 여기 물로 닦고 하니까 금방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관리도 편하고 진짜 이거 봐봐요 이거 진짜 이거 봐 이렇게 깎인다 이게 다음은 바나나맛 우유 미니입니다 히히 뭐 물론 똥파의 느낌이 그거는 뭐 어딜 가도 따라올 수 없어. 약간 장독대에서 김치 꺼내는 느낌이지. 그렇지만 바나나우유를 하나를 통을 다못 드시는 분들이 계시고 조금만 용량이 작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게 있는 거야. 너무 귀엽고 사이즈가 딱이에요 그냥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하나씩 꺼내 먹기가 되게 좋고 그래서 웃긴 게 여기 식약처 인증 어린이 기호식품이라고 써있어 애기들 소풍 가려거나 할때 하나씩 꽂아주는 그런 건가 봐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는 이거를 마켓컬리에서 한 박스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냉장고에 싹 넣어놨더니 진짜 너무 좋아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남길 일이 없어 이거는 24팩에 16,900원 705원의 기쁨 사나나웨이 미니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이겁니다 엥? <laughs> 이게 뭐지 이거는 일명 제가 쩐 은행주가 있다 <laughs> 완전 쩐다 이 행주 그래서 SNS 밖에 구경하다가 구매하게 된 건데 이게 얼마였냐면 은 5장에 배송비까지 포함해서 21,900원이었습니다 21,900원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쩐다라고 했냐면은 털들이 이렇게 보송보송보송하게 보송 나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지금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엄청 깨끗하죠? 아직 한 번도 안 빨았어. 아니, 아, 안빤게아니한 번도 안 삶았어요. 근데 전 진짜 주기적으로 행주는 삶아주는 편인데 이거는 진짜 빡세게 아직 빤 적이 없어. 그냥 손으로만 해도 금방금방 오염이 빠지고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이거를 딱 물에 묻혀가지고 꾹 하잖아? 물이 진짜 금방 딱 빠져요 신기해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근데 메이드 인 코리아예요 자랑스러운 코리아의 제품인데 진짜 취향 저격 당했습니다 해서 그래 어, 오빠 왔다 오빠 인사해 온 김에 안녕하세요 마늘입니다 마늘이 여러분 해야 돼. 나도 마늘이야 아 오빠 마늘이야? 안녕하세요 마늘입니다. 반갑습니다 마늘이님. 마늘이 최초로 방송에 출연하는 마늘입니다. 오 진짜네. 방서 <laughs> 거지를 했어 이거? 아 그게 아니고 어. 월마다 구매한 아이템도 있잖아. 그중에서 야, 야, 이거야, 이거 월마다 구매하고. 어 오빠 어. 아, 어, 또, 또 폭주 시작했다 지금. 어. 여러분 저 이거 샀습니다. 이거 뭔지 맞추시면은 매트너드 쿠폰을 드립니다. 진짜? 좋아. 다섯 분. 다섯 분께어 이거. 이거까지? 이거까지서 응, 해두개한 세트. 얼굴 안 나와 오빠. 두개한 세트. <laughs> 새벽에 충동 구매했습니다. 충동 구매 후후 보고 <laughs> 다음날 되게 재밌는 걸 샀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스무 살때 갖고 싶었던 모든 렌즈 다 샀어요. 아 <laughs> 렌즈 다섯 개 <5개> 샀다며? 여섯 개. <laughs> 이번엔좀맘 먹고 질렀어. <laughs> 잘했어. 좀 여행 좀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여행 컨텐츠 좀 찍자. 여행 저 진짜 저기 혼자서도 진짜 해 많이 나왔거든요. 오빠는 세계 일주도 한 사람이잖아. 그런데 가서 어. 여러분, 저백신을 맞았는데 까르백 백신. 이번에 소개할 친구는 바로 이겁니다. 여병여병 뾰병. 뾰병. 와인 에어레이터예요. 와인 에어레이터 진짜 너무 생소하죠. 이게 뭐어디다 쓰는 거지? 와인 에어, 에어레이터가 뭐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와인 디캔터는 여러분 아시죠? 그 이렇게 호리병 같은 게 아주 이렇게 생긴 유리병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와인 옆에 이렇게 있는 거. 와인이 산소랑 닿아 가지고 와인의 맛이 좀더 풍부해집니다. 근데 와인 디캔터를 사용하면은 씻어줄 때가 조금 굳잖아요. 와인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아니고서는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좋은 게 뭐냐면 세척이 너무 용이해. 그리고 사용법도 너무너무 쉬워요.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와인병에 넣고 이 안으로 들어와서 얘가 내려갈 때 여기에 공기를 만나서 공기와 함께 나오는 거예요. 이 와인을 까야 될것 같아. 오빠 이거 와인 한 번만 오픈해 줄래요, 이거? 우와! 이거 또보여줄까 어. 솔직히 이거는 이번에 소개해드리려고 한게 아닌데, 따다 보니까 신기해가지고. 전동으로 하는 와인 오프너입니다, 이건. 이건 선물 받았어요. 영화나 어디서 보면은, 이게 와인을 이렇게 돌리잖아요. 그게 막 분위기 잡으려고 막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고, 와인이랑 산수랑 만나서 너의 본연의 맛을 보여줘. 이렇게 마시는 거거든요. 이 행위를 얘가 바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아, 이게 맛이 내가 알아야 될 텐데. 오, 네, 맛있다, 이거. 근데 요런, 요런 맛인데, 이거를 좀더 풍미있게 하려면은, 꽂아요. 나오면서 공기를 만나서, 호로로로로로록 이렇게 나와요. 원래 맛있는 와인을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 오, 막그럼맛 달라. 되게 더 향긋해졌어요. 진짜. 요렇게 바뀝니다. 그냥 저처럼 좀 간단한 게 좋고 손님이 오셨을 때좀 신경 써서 드리는 느낌을 좀 드리고 싶을 때는 와인 에어레이터를 꽂아가지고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얼마 주고 샀었냐면은 저는 18,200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지금 쿠팡 가격이 얼마냐면 19,900원으로 올랐어. 근데 배민원에서 사면은 1 4 0 0 0 얼마야. 이번에 소개해드릴 저의 아이템은 짠! 북이에요 제가 진짜 핵 테린이에요. 근데 요즘에 테린이도 2년 정도 쳐야 테린이라고 불리더라고요 2년도 못친 사람들을 테이비라고 부르다고 하더라고요. 테이비로서 더 관심이 많을 시기란 말이죠. 이제 아이템들에 있어서 물론 여러분 아시죠? 제가 뭔가를 시작할 때 항상 이제 장비빨을 세워가지고 하는 편인데 라코스테 그 스포츠 매장이 있어요. 거기 나오다가 마네킹이 딱 입은 걸 보고 아. 이거는 사야겠다. 또 워낙 유명한 선수들이 이 브랜드의 옷을 좀 입고 이렇게 대회를 하시곤 하거든요. 아, 나도 저기꺼 입으면 잘칠수 있겠다라는 이런 생각도. 이게 159,000원. 제가 이제 백화점 카드 써서 10% 할인이 되는 금액으로 샀고요. 이게 144,000원. 저는 이제또10% 할인 받아가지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얇은 니트 뭔지 알죠? 통풍 잘 되는 얇은 니트. 그런 니트야. 쫀쫀하고 탄탄해. 그러니까 재질이 너무 좋아요. 이 스커트는 이 안에 속바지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이게 속바지가 붙어있는 게 입기가 진짜 편해요. 왜냐면은 그냥 일반 테니스 스커트의 안에다가 속바지를 따로 이렇게 대서 입잖아요. 그러면 치마가 계속 올라가. 속바지를 입고 있으면 딱 고정이 돼가지고 활동적인 그런 액션을 해도 유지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꼭 테니스 스커트를 구매하실 때는 안에 속바지 붙어있는 라인을 꼭 구매하세요. 좋아 좋아 좋아! 짠! 예쁘지? 어. 이따 느낌 보여줄게. 어. 케이스 치러 갈때 제가 갖고 다니는 가방인데요. 짠! 슉! 어. 슉! 원래 테이스못 치는 사람이 장비빨 세우는 거 아닙니까? 맞아. 연습을 하십시오. 그래서 이거, 이걸 딱 입고 코트에 나가가지고 잘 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아이템은 짜잔! VTR 기계입니다. 으이! 이 품목은 저의 첫 증거거래 상품입니다. 첫 시작이 되게 중요한데 되게 좋은 분들을 만나가지고 거래를 잘했습니다. 요거는 얼마에 주고 샀냐면은 5만원 주고 샀습니다. 이거는 진짜 나온 지 진짜 오래됐을 거야. 만들어진 게 2006년? 3월이에요 고등학교 입학 때 만들어진 거네 거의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모든 게 비디오였어 좋아하는 가수가 TV에 나왔어 그러면 그거를 공테이프로 해가지고 넣어서 그걸 다 녹화를 해 매번 내가 보고 싶을 때 그걸 틀어서 보는 거야 지금은 진짜 여러분 덕질하기 좋아졌어요 왜냐면 옛날에 다 녹화했다고 TV에 HDMI 꽂고 색깔에 맞춰서 꽂아주기만 하면 <놀람> 24년도 지승이를 볼수 있습니다 <놀람> 와 와! <laughs> 대박이지! 나 보여? 저기, 어? 뒤에? 꼬맹이! 꼬맹이 보여? 나, 나 발견했어? 응. 어떻게 런져 난지? 어? 여기 크게 나오지 않을까, 뭔가? 여기다, 나 어, 여기다! 어. 여기다! 여기다! <laughs> 한번 다시 보자. 그 앞에 있는 엄마. 아, 진짜? 어, 어 엄마. 아, 체크 진짜? 핑크색 체크 어. 엄마 나 이거 어. <laughs> 언니 <웃음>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어 고구마 캐는 거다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어. 찌끔미어아 너무 웃겨 좋은데 나일 것 같지 않냐 나다 어 맞다 맞았어 아. 어안 잡았어 손 잡고 있으면 화낼 뻔했어 언니다 어 나다 어나 같이 생겼다 그제 어. 아, 귀여움 아, 다음 것도 타고 뛰어가는 거야. 어. 아, 이렇게 뛰어가. <laughs> 어, 이거 난데? 아, 저거, 옆에, 어. 이거 옆에, 이거, 옆 보여? 어. 어, 머리 걷고 있는 애. 어, 저거 나야. 아, 진짜? 어, 그만. 어, 여깄다, 나 여기. 있다. 어, <laughs> 아, 아, 미안해, 미안해. 이렇게 해서 지난달에 아주 야무지게 구매한 추천하고 싶었던 몇 가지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오늘도 숙템을 꼽아봐야겠죠? 오늘의 숙템은. 비디오 플레이어입니다. 제가 추억할 수 있는 테이프들을 플레이 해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번에 샀는데, 어, 진짜 잘 샀다. 너무너무 핫템이다. 하는 거 있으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저도 검색해서 같이 좀사보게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이번 달도 똑똑하고 야무지게 쇼핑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달의 월말 정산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